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육 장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육 장. 십오 장에서 아브라함이 약속을 받았죠? 어떤 약속을 받았어요? 내 몸에서 날 자, 내가 씨를 주겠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땅 약속을 받았어요. 땅, 땅을 주겠다. 어. 그랬는데 십 년이 지나도 못 받았어. 말로만 약속을 받았지 십 년이 지났어요. 아브라함은 나이가 들어가고 준다는 아들은 아직까지 없고 또 늙어가니까 어때? 현실은 초조하고 답답하고 그러죠? 우리도 그런 적이 없었어요? 있죠. 빨리 막 뭔 일이 성사가 돼야 되는데 어렵고 힘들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고 초조하고 답답할 때가 있어요. 아브라함이 응답은 받고 약속은 받았지만 초조하고 답답합니다. 그런데 옆에서 사래가 또 머리를 쓰는 거예요. 여보, 어, 초조하고 답답할 것이 아니라 좋은 방법이 있어요. 어, 무슨 방법? 저기 애굽에서 어, 내 몸종, 어, 바로 가지고 내 몸종에서 같이 들어가고 잠을 자. 그래서 거기서 나가지고 우리가 세우면 되지. 누가 머리를 썼어요? 하가, 아, 사래가. 아, 사래가. 그래서 인간적으로 보면 그게 맞는 답이고, 인간적으로 생각하면은 정말 합리적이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죠? 어, 사람이 하는 일인데 하면서 타당해 보여. 그리고 이 지방에서는 이런 일들이 당연한 풍속이었어요. 우리도요, 우리 그 조금 시대에 가면은요, 씨받이, 대를 못 이으면 씨받이도 있었잖아요. 예, 지금 세대는 없어졌지만, 그러듯이 고대는 대를 못 잇게 되면 그렇게 종에게서 해서 아들을 낳는 것, 이런 것들이 정말 흔한 일이고 누가 탓할 수도 없는 그런 일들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말이 십 년이, 십 년이 길어요, 짧아요? 길어요. 약속을 받아놨는데 십 년이라는 세월이 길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리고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에 약속을 받았는데 나이가 몇 살이야? 십 년이 지났으니까 팔십오 세야. 그러면 남자 이제 생식도 이제 끝쳐지고 이러니까 얼마나 아이고 이거 어떻게 될래나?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누가 초조하고 불안해? 아브라함.
하나님 하나도 초조하지 않고 하나도 불안하지 않는데 항상 그래요. 하나님은요, 때가 되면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이 이루세요. 근데 사람은요, 하나님의 때를 모르고 막 불안하고 초조한 거예요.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방법으로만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사래가 이제 몸종 하갈을 이제 같이 자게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목적에 합당한가를 우리는 늘 생각해야 돼요. 내가 하는 일에, 내가 주의 일을 한다 할지라도 이것이 하나님의 일에 합당한가를 생각하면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내가 주의 일을 하는 것 같아도 하나님의 일에 합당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원하는 일이 아니면은요, 우리는 뭐예요? 나중에는 문제덩어리, 골칫거리, 골칫거리가 되는 거예요. 제 여기에서 보는 게 뭐예요, 지금? 여기에서 아들을 낳잖아요. 하갈이 나, 하갈을 통해서 아들을 낳아서 이스마엘. 인류가 지금까지 골칫덩어리야. 아랍 국가, 지금 막 중동에서 보면은 끊임없이 전쟁이 끝이지 않고 이스라엘에서는 아주 골칫덩어리인 거야, 이게. 우리가 하는 일이 내 생각, 내 힘, 인간적인 방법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언제든지 이렇게 골칫거리가 될 수가 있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요, 내가 내 힘으로 내가 하면서 뭐예요? 하나님의 뜻이야? 이렇게 더 말을 하거든요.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인가? 정말 어떤 일이든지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내 생각, 내 방법, 내 뜻대로 하는 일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목적에 정말 합당한 일인지 우리는 반드시 짚어봐야 될 그런 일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하나님의 말씀은 십육 장 일 절부터 합독하겠습니다. 십육 장 일 절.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생산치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여 이름은 하갈이라. 할렐루야. 세월이 십 년 지났는데요. 십 년 지나면은요, 믿음의 사람도요, 이렇게 어떻게 돼요? 자기 믿음이 드러나는 거야. 자기 믿음이 드러나. 십 년 지나면은. 응?
인간적인 본색이 드러나는 거예요. 왜? 자기는 생산치도 못하였고 한 여종을 보니까 항상 늘 그게 생각이 나는 거야. 저 여종하고 우리 남편하고 해서 하나 그냥 남자 얻었으면 좋겠다. 늘 생각이 되는 거야. 이게. 음, 이 절 합독하겠습니다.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의 생사를 허락지 아니하셨으니 원컨대 나의 여종과 동침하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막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런데 나의 여종이라고 그랬으니까 남자 종도 있고 여자 종도 있는데 사라의 몸종인데, 몸종이 뭐예요? 옛날에 여자 노예죠. 노예. 음, 노예. 애굽에, 애굽 사람이 어떻게 해서 사래 몸종으로 와 있게 됐어요? 바로에게 갈 때 바로가 사래를 데려가면서 결혼 예물로 또 사래를 보내면서 결혼 예물로 받은 것이 몸종 노예예요. 여자, 여자 노예 몸종을 이제 따라온 거예요. 근데 이 여자하고 같이 자라는 거야. 자라는 거야. 몸종하고. 그 다음 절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할렐루야. 에, 아브라함은 또 사래의 말을 들었어. 여보, 안 돼. 하나님께서 반드시 내 씨로 말미암아 준다 그랬으니까 우리가 더 기다려봅시다. 이제 십 년 기다렸는데 이십 년, 삼십 년을 못 기다리겠어요? 하나님은 능치 못함이 없어요. 하고 딱 했으면 되는데 아담과 하와, 하와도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누구에게 줬어요? 아담에게 주니까 또 덥석 받아먹었잖아요. 마찬가지로 여기에서도 사래가 말하니까 똑같이 자는 거야 그냥. 예, 자는 거야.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항상 누가 문제야? 여자가 문제야. 여자가 문제야. 음. 예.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왜 이렇게 아기를 막고 있었을까? 막, 왜 이렇게 막고 있었을까요? 그거는 선악과를 먹고 난 후에 하나님이 여인에게, 여자에게 징계를 내릴 때 무슨 고통을 줬어요? 잉태하는 고통과 해산의 고통을 줬어요. 그래서 아브라함 가게에 선악과를 먹은 그 후에 애기가 잘 살해도 잉태되지도 않고 누구도 리브가도 살 잉태가 되지 않아요. 이삭 육십 세의 아들을 보게 돼. 이삭도요.
야곱도 어때요? 레아는 아기를 잘 낳지만 정말 사랑하는 라헬은요, 아기를 잘 못 낳아요. 나중에 요셉 낳고 베냐민 낳고 나서 죽었또 그것도. 어. 그래서 하가 어, 죄를 짓고 그 잉태하는 고통을 계속 아마 성경을 보니까 이렇게 에, 보속해 가는 것 같습니다. 삼 절 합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과 하갈을 가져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참으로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한 지 십 년 후였더라. 그러니까 십 년 지나서 이제 에, 에, 십 년 기다린 거예요. 십 년, 십 년 기다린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사 절 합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잉태함에 그가 자기의 잉태함을 깨닫고 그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할렐루야. 이제 하갈이 자기는 아기를 낳고 여주인은 잉태를 못하고, 그러니까 야 부인 행세를 하는 거야. 음, 부인 행세를 하는 거예요. 사래는 하갈이 착한 여종인 줄 알았는데 이제 상황이 바뀌어가지고 자기는 아기를 잉태하지 못하고 하갈은 잉태를 하니까 착한 줄 알았는데 전혀 딴 마음이 들어있었어요. 딴 마음이 들어있었어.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요? 사래가 굉장히 이제 멸시를 받고 속이 많이 상한 거예요. 속이 많이 상한 거예요. 그런데 하갈은요, 자기가 종으로 있을 때 학대도 받아봤잖아요. 그죠? 그럼 받아봤으면, 야, 이렇게 학대를 받아보면은 안 좋구나 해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잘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도 보면 어때요? 시어머니한테 쉽사리 해본 사람이 며느리 또 쉽사리 또 시키잖아요. 내가 시어머니에게 쉽사리 해봤으니까 어렵고 힘드니까 안 시켜야 맞는 거예요. 이게 인격이 덜 된 거야, 이거는요. 인격이 덜 된 거예요. 내가 생각하고는 인격이 덜 된 것 같아. 그래서 가만히 보면은요, 너무 인격이 덜 된 사람한테 잘해주고요 하면은, 아, 그것을 참 정말 좋은 마음으로 받아야 되는데 인격이 덜 된 사람은 뭐가 돼? 엉덩이에 뿔난다고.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어 보면은.
잘해주고 존귀하게 여기고 그렇게 하면은 아, 그것을 정말 귀하게 알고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되는데 나중에 보면은 그렇지 않아. 예, 그렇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 예, 저는 인격이 조금 덜 된 사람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 교만을 떨어 그래가지고. 응, 교만을 떨어. 응?
저도 좀 덜 됐어요.
누가 그래?
다 그래.
다 그래요? <laughs> 안 그래요. 우리 교회는 그러신 분 없어. 어. 잘해도 겸, 칭찬을 해도 겸손하고 아유 이렇게 하고 그러죠.
목, 목사님이 덜 되고 다른 다른 목사님.
<laughs> 오 절 합독하겠습니다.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나의 받는 욕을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할렐루야. 일은 누가 꾸몄어? 사래가 꾸며놓고 이제 전가는 누구한테 하는 거예요? 남편에게 하는 거예요. 당신이 이제 받아야 된다라는 거야. 당신이. 그 다음 절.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잉태함을 깨닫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하나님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할렐루야. 왜 그래요? 하나님이 심판하시기 때문에 내가 정말 억울하다 억울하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정말 억울하면 아유 하나님이 심판하실 거야 이렇게 말하듯이 지금 사례, 사례도 하나님이 심판하시기를 원하노라. 음, 그럽니다. 이렇게요. 사람은요 항상 어떤 마음이 있느냐면요 남을 지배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어요. 이건 세상적인 거예요. 세상은요 위에 올라서서 어떻게 해야 돼요? 남을 지배하려고 하는 거예요. 지배하려고 해요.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 교회는 뭐예요? 섬기는 거예요. 직분받아서 섬기려고 직분받는 거예요. 거꾸로야. 세상하고 달라요. 음, 하향식 섬김이에요. 예수님은요 내 몸을 십자가에서 예수님 몸을 내어주기까지 우리를 어땠어요? 섬기신 분이에요. 섬기려고 오신 분이에요. 그래서 하갈이 지배를 받아왔는데 이제는 어떻게 해요? 자기가 잉태를 하니까 지배하고 싶은 마음이 생긴 거야. 겁도 없이 누구를? 본마누라를. 예, 겁이 너무 없잖아. 예. 그 다음 육 절 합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그대의 여종은 그대의 수하에 있으니 그대의 눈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참 아브라함이 그래도요 분별력이 있어.
또 젊은 여자하고 또 끼고 돌면 얼마나 사래가 억울하겠어. 그렇게 분별력 없는 남자도 있는데 참 아브라함 여기서 보니까 여종은 그대 수중에 있으니까 어? 사래 좋은 대로 해. 그러면서 사래의 손에 맡긴 거예요. 그러니까 사래가 그동안에 받았던 분풀이를 하니까 이 하갈이 견딜 수가 없어서 도망한 거예요. 도망한 거예요. 집을 뛰쳐나갑니다. 왜? 나는 너한테 섬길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섬길 수가 없다. 음. 이렇게 자기 의가 있는 사람들은요, 다른 사람을 은혜로 섬길 수가 없어요. 자기 의, 나는 잘한다, 나는 똑똑하다, 나는 잘났다, 못 섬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칠 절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 곁 곧 술길 샘물 곁에서 그를 만나 가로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할렐루야. 노예는요, 주인의 소유물이에요. 나가봐도 또 노예야. 그러니까 광야에서 한적한 곳에 애기나 키우면서 살까 싶어서 나갔는데 광야는 뭐예요? 물도 없고 죽음밖에 없는 것이 광야예요. 그러니까 누가 찾아오신 거예요? 하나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광야에서는 죽을 수밖에 없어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것이 광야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그러면서 팔 절에 사래의 여종 하갈아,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하나님이 다 아시잖아요. 그런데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갈의 대답이 뭐라고 얘기해요? 그 다음 절 합독하겠습니다. 그가 가로되 나는 나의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도망간다. 도망가는 거예요. 구 절 여호와의 사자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할렐루야. 복종하라는 거예요. 자기 위치로 돌아가라는 거예요. 자기 위치를 벗어나지 말고 사래의 몸종으로 돌아가라. 그래서 사래에게 다시 숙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 위치를 알고 자기 분수를 알아야 돼. 사람은. 자기 위치 분수를 모르면 안 돼. 몸종이 너무 까불었잖아. <laughs> 까불었어 안 까불었어?
까불었어요.
까불었지.
하나님께서 돌아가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보면 노예가 있잖아요. 우리가 보니까 노예는 하나님이 처음부터 만들었어요? 안 만들었어요? 만들었어요? 안 만들었지요. 그런데 누가 만들었어요? 세상 사람이. 성을 쌓고 힘센 사람이 어떻게 해요? 전쟁을 해가지고 사람도 뺏어오고 남의 걸 다 약탈해오죠. 그래가지고 사람을 잡아다가 일을 시키는 거야. 그래서 노예가, 노예가 된 거예요. 노예 제도는요, 세상 사람이 만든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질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질서를 무너뜨려서 세상이 만들어낸 거예요. 세상이. 그래서 사람들이 노예 제도를 만들었지만 노예가 갈 곳은 없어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요? 위치로 돌아가라는 거예요. 위치로 돌아가라. 십 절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자손으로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헬 뭐예요? 셀 수 없게 하리라. 돌아가는 대신에 뭐 줄게? 네가 순종하면, 사래에게 순종하면 복을 줄게. 어떤 복? 자손으로 크게 번성하게 하겠다. 너희 자손도. 예. 누가 일은 저질렀어? 사래가 저지르고 아브라함이 같이 합동으로 저지른 일이지만 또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 거예요. 또 이것도. 어. 십일 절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잉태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그가 그 사람 중에 둘 나귀같이 되리니 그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의 동방에서 살리라 하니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잉태하고 아들을 낳았는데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지어주고 그 이스마엘은 어떻게 해요? 들나귀같이 된다. 음, 들나귀같이 된다. 예? 예. 그리고 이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다. 모든 사람도 그도 치겠다. 동방에서 살리라. 이게 축복인지 저주인지를 모르겠어요. 치고 또 치고 또 치고 치겠다. 치겠다는 거예요. 지금 어, 하갈이 사래를 치니까 또 사래가 하갈을 쳤죠. 예. 치고 치고 예. 치겠다. 십삼 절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감찰하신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감찰하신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할렐루야. 세상에 몸종 하갈이요, 아브라함의 씨를 받아가지고요 하나님을 만난 사건을 말하고 있어요.
어떻게 해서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감찰하셔가지고 이 광야까지 오셔가지고 나를 만나게 되었는고 막 감탄하는 거야. 어떻게 되었는고 함이라. 하나님을 만난 사건이에요. 십사 절 이름으로 그 샘을 브엘라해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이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으매 아브라함의 하갈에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을 때에 아브라함이 몇 세? 팔십육 세였더라. 할렐루야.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의 약속을 받았죠. 십 년이 지났죠. 그러면 몇 세예요? 팔십오 세죠. 애기 가져가지고 일 년이 됐으니까 지금 몇 세예요? 팔십육 세더라. 하나님은 지금도 감찰하세요. 우리도 감찰하세요. 하나님께서. 감찰하시는데 감, 하나님께서 감찰 안 한 척 하는 거예요. 맨날 감찰해가지고 맨날 보고 있다고 생각하면 우리가 자유로워 자유롭지 않아? 자유롭지가 않죠. 맨날 감찰해가지고 이렇게 나타난다고 생각을 해봐봐. 자유롭지가 않죠? 음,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숨어서 우리를 보시는 거야. 감찰하셔도. 네. 그래서 하나님의 목적은 아브라함과 사라를 통해서 그 씨를 통해서 구속 역사를 이루어가려고 했는데 누가 인간의 생각과 방법으로 사래와 아브라함이, 예? 또 십 년 만에 일을 저질렀습니다. 내 생각, 내 힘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은요, 나중에는 골칫덩어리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러면 준다고 약속을 해놓고 빨리 주시지 왜 이렇게 안 주셨을까? 왜 안 주셨을까요? 또 일찍 주시잖아요. 약속해놓고 그러면 사람들이 뭐 어쨌다고 그래? 우연히 됐다고 그러고, 아이고 날 때가 됐으니까 했지. 그러지 하나님 줬다고 안 하거든. 그래서 하나님께서요, 아주 아브라함 힘 다 빼버리고, 응? 살의 진을 다 빼버리는 거야. 그러게 하고 나서 남자의 생식기도 마르고 여자의 뭣도 말라버렸어? 여자의, 응? 그 생리도 말라버렸어. 다 없어. 그때까지 진을 빼버린 거야. 그러고 나서 주니까 어떻게 알아? 이제는 야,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것을 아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하나님이 주신 것을 전혀 사람들이 인정해, 인정하지 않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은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뜻대로 하신다는 것을 알고 아브라함 기다렸어야 되는데 너무 조급한 거야. 우리도 이런 일이 없을까요?
있어요. 있어요. 우리는 한번 믿었으면 끝까지 믿어보세요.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하나님의 방법대로 주세요. 그런데 내 시간, 내 뜻대로 안 맞는다고 그래가지고 불평, 원망이 많고 안 될라 보는 보다 부정적인 말을 하고, 우리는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주세요. 믿음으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음.